안녕하세요. 오늘은 세대별 주얼리 브랜드 선호도 Top three 시간을 가져보려 해요. 선호도 조사는 네이버, 유튜브, 인스타그램 등 여러 컨텐츠를 종합해서 선정했고요. 제가 조사한 내용과 시청자분들이 평소에 생각하셨던 의견이랑 비교해 보시면서 재밌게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시작해 볼게요. 십 대 브랜드입니다. 첫 번째, 오에스티. 오에스티는 The Original Silver and Timepiece의 약자로 실버 주얼리와 시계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가격은 이만 원대부터 십만 원 초반대까지 형성되어 있고 아기자기하고 귀여운 실버 라인의 브랜드입니다. 혹시 자녀분들 중에 딸이 있다면 딸아이의 입문 주얼리로 시작하기 좋은 브랜드인 것 같아요. 두 번째, 제이에스티나. 제이에스티나는 아이유씨가 모델인 브랜드인데요. 오에스티는 초등학교 고학년 혹은 중학생 느낌이었다면 제이에스티나는 고등학생 언니들 같은 느낌이에요. 십사 케이 골드 제품들이 있다 보니 오에스티보다 전체적인 가격대는 올라가는데요. 가장 인기 있는 클로비아 목걸이는 실버 재질로 십만 원대 초반의 가격입니다. 세 번째, 로이드. 로이드는 십 대들의 커플링으로 가장 인기 있는 브랜드입니다. 특히 십 케이 골드 제품들이 인기라고 하는데요. 심플하고 풋풋한 감성이 참 예쁘게 느껴집니다. 이십 대 브랜드입니다. 첫 번째, 티파니. 아마 이십 대부터 명품을 차차 알아가기 시작하면서 가장 쉽게 접하는 브랜드가 티파니일 것 같습니다. 제가 이십 대 때는 엘사 퍼레티 라인의 통통한 하트 모양과 물방울 모양의 목걸이가 인기 있었는데요. 요즘은 리턴 투 티파니 라인을 가장 많이 착용하시죠? 실버 재질로 가성비 있는 명품 주얼리 입문템입니다. 두 번째, 스와로브스키. 스와로브스키 하면 백조를 떠올리실 것 같아요. 요즘은 백조 목걸이는 잘 안 하죠? 스와로브스키는 스톤으로 유명해서 스톤이 돋보이는 디자인을 많이 착용하신다고 합니다. 이어링, 테니스 팔찌, 이터니티 링 뿐만 아니라 다양한 색상의 스와로브스키 스톤이 장식된 아이템들이 많습니다. 세 번째, 판도라. 판도라는 덴마크의 보석 브랜드로 기본 체인과 참을 별도로 구매해서 개인의 취향에 따라 커스터마이징하는 아이템으로 인기 있어요. 개성을 중시하는 이십 대의 성향과도 잘 맞고 트렌디하며 캐주얼해서 이십 대에게 아주 잘 어울리는 브랜드인 것 같습니다.
삼십 대 브랜드입니다. 첫 번째, 스톤헨지. 스톤헨지는 깔끔한 세미 정장이나 오피스룩에 잘 어울리는 브랜드입니다. 가장 인기 있는 라인을 꼽자면 럭키유 라인인데 엣지 라인과 쉬 라인도 여성스러움이 돋보이네요. 차분하면서 우아한 모드를 뽐내기에 걸맞는 브랜드입니다. 두 번째, 디디에두보. 신민아 씨가 모델이죠? 디자인이 독특한 게 많아 누구나 흔히 하는 디자인이 싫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하는 브랜드입니다. 특히 이번 셀렉시옹 라인의 신제품들은 금속 꼬임 디자인이 볼륨감을 주고 존재감도 느끼게 하지만 레이어드 했을 때 다른 아이템들과 조화도 잘 이루는 인싸 같은 아이템 같습니다. 세 번째, 골든듀. 골든듀는 천구백팔십구 년에 시작된 국내 최초의 주얼리 브랜드입니다. 한지민 주얼리로 알려진 골든듀는 이번 이천이십사 헤리티지 컬렉션에서 한국 전통 문화유산을 주제로 미친 컨셉을 보여줬습니다. 잠시 감상하실게요. 정말 정말 아름답죠? 골든듀는 삼십 대 직장인 여성에게 최적화된 브랜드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사십 대 브랜드입니다. 첫 번째, 반클리프아펠. 최근 몇 년 동안 꾸준히 인기 있는 여자 명품 주얼리 브랜드를 꼽으면 무조건 나오는 브랜드죠. 네잎클로버의 사이즈와 자개의 색상에 따라 가격이 달라지는데요. 가격대가 있기 때문에 사십 대 브랜드로 뽑긴 했지만 삼십 대뿐만 아니라 여자라면 모두 갖고 싶어하는 워너비 브랜드입니다. 두 번째, 까르띠에. 까르띠에는 프랑스의 럭셔리 주얼리, 워치 브랜드로 주얼리 분야에서 상당히 명망이 높은 브랜드입니다. 까르띠에 러브링은 국민 웨딩 밴드라고 불릴 만큼 아주 인기 있는 디자인인데요. 요즘은 저스트앤글루 라인이 많이 사랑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불가리. 불가리는 천팔백팔십사 년에 탄생한 이탈리아의 럭셔리 주얼리 브랜드입니다. 대담한 창의성과 장인 정신으로 로마의 찬란한 유산을 바탕으로 한 독창성 있는 주얼리, 워치 컬렉션을 선보이고 있죠. 최근 눈물의 여왕에서 김지원 씨가 비제로원 반지를 착용해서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오십 대 브랜드입니다. 첫 번째, 쇼파드. 쇼파드는 스위스의 하이 주얼리 브랜드로 시계 브랜드이자 보석 브랜드입니다. 스위스 태생답게 시계 제조업체로 시작한 전통 있는 브랜드인데요. 까르띠에, 불가리, 반클리프보다 퀄리티가 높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칸 영화제에 에스파의 카리나 씨가 쇼파드의 십육억짜리 목걸이를 하고 나와 큰 화제를 모은 적이 있습니다. 두 번째, 부첼라티. 부첼라티는 천구백십구 년 밀라노에서 설립된 이탈리안 하이주얼리 메종입니다. 탁월한 장인 정신과 정교한 세공기술, 유일무이한 디자인으로 찬사를 받는 브랜드인데요. 주얼리인지 작품인지 감탄이 나오는 제품들이 정말 많습니다. 세 번째, 다미아니. 다미아니는 십자가 목걸이로 유명한 이탈리아의 하이 주얼리입니다. 이번에 성수동에서 창립 백 주년 기념 전시를 하는데요. 메종의 장인들이 수작업으로 제작한 백 점의 하이 주얼리가 전시된다고 합니다. 마치 작품과도 같은 멋진 세공, 유색 보석과 다이아몬드의 아름다운 조화가 특별한 브랜드입니다. 자, 이렇게 세대별로 주얼리 브랜드를 나눠봤는데 어떠셨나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신 것과 달랐던 점 혹은 추천하는 브랜드가 있다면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좋은 인사이트가 있다면 함께 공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연령대가 높아질수록 브랜드가 넘사벽이 되어간다고 느끼셨을지도 모르겠어요. 십 대부터 시작한 이 여정은 연륜이 쌓이고 안목이 높아질수록 가치 있는 주얼리를 찾게 되는 과정인 것 같았어요. 우리가 주목할 점은 내가 명품 브랜드의 주얼리를 가졌냐, 가지지 못했냐가 아니라 그 나이대에 어떤 스타일의 주얼리가 나라는 사람을 더 돋보이게 해줄까라는 가이드를 명품 브랜드들이 해주고 있다는 것이라고 생각해요. 주얼리는 거들 뿐 결국은 사람이 가장 빛나는 보석이라는 거 항상 잊지 마세요. 저는 또 재밌는 내용으로 찾아올게요. 안녕!